마태복음 정독 일곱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칠 강의 제목은 의로운 요셉입니다. 마태복음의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 중에서 사실은 감춰진 주인공이 있으니 그가 바로 마리아의 남편 요셉입니다. 누가복음에서는 마리아가 아주 중요한 인물로 나오고 마리아의 신앙이 아주 아름답게 보입니다. 그래서 천사가 수태고지를 할 때 마리아가 예전 개역성경의 번역으로 보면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하면서 그 어려운 처녀가 애를 베는 거잖아요. 그 어려운 난관에서도 주님께 순종하는 모습, 그리고 동정녀가 아기를 낳는 그 신비함, 그런 것들이 누가복음에 강조되어 있는데 마태복음에서는요, 마리아의 신앙에 포커스를 두기보다는 마리아의 남편인 요셉이 부각합니다. 근데 가려져 있는 것 같지만 우리가 눈을 뜨고 보면 요셉이 너무너무 중요한 인물로 일 장과 이 장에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과거 독특한 결혼 문화인데요. 약혼을 먼저 해요. 그리고 한 일 년 정도를 지내는데 둘이는 그런 부부예요. 공인된 부부예요. 그런데 동거는 하지 않습니다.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아요. 그 이런 상황은요, 얼마나 요셉한테 불리한 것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요셉은요, 마리아를 의심할 수밖에 없어요. 이미 자기의 부인이거든요. 확실히 공인된 부인이에요. 하지만 자기는 잠자리를 안 했어요. 그런데 아기를 가졌어요. 그럼 이건 확실한 불륜이죠. 요셉의 입장에서는 이건 정말 너무너무 분노할 일이라는 것을 이 구절이 보여줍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요셉은 여기 성경에 보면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였다 이렇게 나오죠. 이 우리말 성경에 좀 문제가요. 그, 그녀, 그것, 이걸 전부 다 그라고 그냥 해버려요. 그러니까 되게 헷갈려요. 근데 여기 나오는 그는 그녀입니다. 그녀. 마리아를 드러내지 않게 하려고 하는 의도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가만히 비밀스럽게라는 말이거든요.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이었는지는 모르지만요. 여기 그녀 마리아를 요셉이 굉장히 신경 쓰는 모습입니다. 이 드러내지 않는다는 말이 성경에 딱 두 번 나오는데요. 골로새서에 한 번 나오는데 구경거리로 하다 이런 뜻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마리아가 어떻게 하든지 구경거리가 안 되는 한도 안에서 비밀스럽게 끊는다는 게 이게 파혼 용어예요. 이 약혼을 파혼을 하려고 요셉이 노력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현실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게요. 요셉은 여기서 가장 펄펄 뛰어야 될 사람이에요. 자기가 분명히 결혼을 했고 동거는 안 했는데 아기가 생겼다. 근데 마리아가 뭐라 그럽니까? 성령으로 아기 가졌어요. 그러면요, 이게 좀 처녀가 애를 배도 뭐 할 말이 있다고, 그 처녀가 애 밴 이유 중에 가장 황당한 이유 아닙니까? 근데 그걸 듣고도 요셉은 참았어요. 그리고는 마리아의 입장을 더 깊이 생각하면서 마리아가 어떻게 하든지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안 되고 징계거리가 안 되기 위해서 뭔가를 지금 하고 있어요. 구체적으로 뭘 했을까? 이건 굉장히 어려운 문제고 상황이 더 안 나오지만 그의 의도는 충분히 들어있습니다. 마리아가 조롱거리가 안 되도록 하면서 이 결혼을 무효화시키기 위해서, 자기를 위해 무효화시키는 게 아니에요. 이 문장상으로는 마리아를 위해서 그렇게 의도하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 그러한 배려를 성경이 뭐라고 그러고 있습니까? 십구 절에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디카이오스. 성경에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요. 의로운, 의롭다, 의인을 칭하는 말이에요. 여기서 뭐가 드러나냐면 마태복음이 의를 뭐라고 말하느냐가 드러납니다. 실제로 마태복음 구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구 장 십삼 절에 보면요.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기가 의인인 척하는 의인, 의인이라고 믿는 의인, 의인이라고 주장하는 의인은 예수님께 합당치 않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죄인이라고 믿고 자기 속에 있는 악한 것을 고백하는 사람이 진짜 의인이 될 수 있다는 것. 그 복음의 비밀 아닙니까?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이 마태복음의 사람들이 마태복음을 쓰고 마태복음을 읽었던 이 그 당시의 분들이 본질을 추구하는 정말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는 걸 우리가 이미 이야기를 나눴죠. 핵심을 꿰뚫는 메시지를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족보 이야기 나오잖아요. 그럴듯한 아브라함과 다윗의 족보지만 봤더니 죄의 역사고, 사람도 그럴듯하지만 사실은 속에 죄가 있고, 왕, 헤롯의 왕궁에 있는 그 멋있는 서기관들도 알고 봤더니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가 상고의 영혼의 근본을 두신 하나님의 아들이란 건 빼먹고 있는, 그리고 헤롯의 왕궁에 빌붙어 있는 그 핵심을 꿰뚫어 가지고 그들을 꿰뚫어 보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진정한 의인은 누가 될 수 있느냐? 자기의 부족함과 자기의 죄인됨을 하나님께 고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의인이 될 수 있다. 이 가능성을 마태복음은 깔고 있어요. 밑바닥에. 그런 상황에서 마태복음은 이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의로운 사람이라 하면서 의인의 칭호를 줘요. 그러면 요셉이 가진 그 의, 마태복음이 인정하는 의, 결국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진짜 의는 뭡니까?
자기 속에서 나는 의롭다, 나는 깨끗하다 하고 주장하는 의, 그래서 난 의인이라고 내가 내세울 때 주님은 그런 사람 나 부르러 안 왔어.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어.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진짜로 주님이 인정하시는 의인은 뭐냐? 내 곁에 곤란에 빠진, 내 곁에 고통에 빠진, 내 곁에서 소외되어 있는 한 사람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 진짜 의라는 것을 이 요셉의 예를 통해서 요셉을 의인이라고 부르면서 마태복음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의 가르침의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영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지금 마태복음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마태복음 일 장과 이 장에 놀랍게도 같은 패턴으로 요셉이 주인공으로요, 요셉에게 세 번 꿈에 하나님의 말씀의 현몽이 나타납니다. 일 장 이십 절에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하면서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고 일러주십니다. 그랬더니요, 요셉은 말씀의 지시를 받으면 그 다음 즉각적으로 이십사 절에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다. 이렇게 나오죠. 그 말씀의 지시가 있으면 즉각 순종해요. 근데 이 장 십삼 절에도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이렇게 명령합니다. 그랬더니 십사 절에 또 같은 패턴이죠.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났다. 이렇게 나오죠. 그 요셉은요, 그냥 시키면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이 장 십구 절에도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했더니 그 다음 절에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이 요셉은 말씀이 주어지고 뭐를 하라고 지시하면 벌떡 일어나서 그대로 행했던 사람으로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에 순종할 줄 아는 요셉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는 뭐냐? 타인에 대한 배려였다는 거죠. 자기가 지키고 보호해야 될 사람들 누굽니까? 그 어머니와 아기. 그 어머니와 아기를 지키고 보호하는 일이 자기의 숙명이고 자기가 해야 될 일이고 의무고, 그리고 그거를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걸 위해서 이리저리 동분서주하면서 뛰어다니던 사람이 요셉이었고, 그 요셉을 성경은 의로운 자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이 개념은요, 마태복음에만 나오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 나오는 이 세계 심판 이야기라는 구절이 있죠.
양과 염소를 갈라서 예수님이 심판하신 장면. 근데 그때의 심판의 기준이 뭡니까? 삼십사 절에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그러니까 의인들이 묻죠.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그랬을 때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십 절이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지극히 작은 자, 소외되어 있는 사람, 무시당하고 있는 사람, 고통 중에 빠진 사람, 슬픔에 빠진 사람, 뭔가 필요한데 공급이 필요한 사람, 그런 사람 중, 그런 작은 자 중 하나에게 한 것이 곧 예수님께 한 것이고, 그것이 곧 의인이라는 칭호를 얻는 것이고, 그것이 곧 천국에 들어가는 조건이 된다. 판단의 기준이 된다. 임금의 판단의 기준이 된다. 이렇게 마태복음이 이야기하고 있죠. 그럼 악인은 누굽니까? 사십오 절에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그 결론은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이 여러분, 마태복음이 말하는 정말 의인의 가치관을 아시겠죠? 그들은 의로운 척하는 의인들이 아니에요. 번드르한 족보와 같은 의인들이 아니라요. 껍데기가 화려한 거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의인은 뭐냐? 내 곁에서 눈물 흘리는 사람의 눈물을 닦아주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하나라도 작은 거라도 작은 자에게 줄 줄 아는 것. 실제적으로 손과 발이 움직여서 섬길 수 있는 것. 그걸 요셉을 통해서 아기와 그 어머니 마리아를 위해서 동분서주하고 주의 말씀을 듣는 대로 즉각 즉각 순종하면서 그 힘없고 연약한 모자를 위해서 달리던 그 요셉을 성경이 의인이라고 말을 하고 동시에 그 행동이 곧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행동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요셉 이야기였다는 거죠. 우리도 요셉과 같이 진짜 의로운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